이제 시작입니다. 올해 K4리그에 도전한 신생팀 인천 남동구민축구단이 시즌 초반부터 거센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창단 이후 첫 공식 경기인 지난달 16일 홈 개막전에서 전력이 만만치 않은 파주시민축구단을 상대로 2대0 완승을 거둔 FC남동은 일주일 뒤인 23일 서울중랑축구단과의 원정 경기에서도 소나기 골을 터뜨려 4대1로 승리하며 시즌 2연승을 달렸습니다. 이후 충주시민축구단을 1대0으로, 이천시민축구단을 3대1로 차례로 꺾으면서 리그 개막전을 포함해 4전 전승을 거두는 놀라운 활약을 펼쳤습니다. K4 리그의 복병으로 떠오른 FC남동은 지난 20일 홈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는 포천시민축구단과 공방전 끝에 2대4로 시즌 첫 패배를 당하며 연승 행진을 마감했습니다. 개막전 승리 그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FC남동 선수들은 승리한 경기는 물론 최근 패배한 경기에서도 주장 문준호를 중심으로 똘똘 뭉쳤습니다. 김정재 감독은 1997년 천안 1화 유니폼을 입고 프로에 데뷔해 K리그 통산 139경기에 출전한 수비수 출신입니다. 그는 2004년 시즌 후 은퇴한 뒤 인천 유나이티드 코치와 팀 산하 유소년 클럽 감독과 대구FC U18 감독 등을 역임했습니다. 2003년 창단한 인천 유나이티드의 창단 멤버로 합류하면서 인천과 인연을 맺은 김정재 감독. FC남동은 젊은 유망주들이 주축으로 뛰고 있습니다. 주장 문준호는 지난해 화성FC 소속으로 K3 리그 어드밴스 우승을 이끌며 최우수 선수의 이름을 올린 선수입니다. 그는 2015년 용인대 재학 시절 주장으로 참가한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준우승과 U리그 왕중왕전 우승을 이끈 재목입니다. 지난 시즌 양평FC의 K3 리그 준우승 주역인 권지성, 오성진, 유동규도 FC남동의 둥지를 틀었습니다. 골문은 청소년 국가대표 출신 송영민이 지키고 있습니다. 2014년 미얀마에서 열린 AFC U19 챔피언십에서 국가대표 골키퍼로 활약한 그는 대구FC를 거쳐 일본 제2리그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김정재 감독은 올 시즌 목표로 선수들의 성장을 가장 먼저 꼽습니다. FC 남동에는 어려서부터 꿈꿔오던 프로 무대의 좁은 문을 통과하지 못했거나 어렵게 입단했던 소속팀에서 꽃을 피우지 못한 채 방출의 아픔을 겪은 선수들이 많습니다. 오성진의 경우 과거 KBS에서 방영된 청춘FC 헝그리 11이란 스포츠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 선수단을 지도한 안정환과 이을용 두 감독에게 눈도장을 찍었던 유망주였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발목 부상으로 팀에서 하차하는 아픔을 겪었다고 합니다. 유동규 등도 프로팀에서 관심을 보였던 선수들입니다. FC 남동은 숨은 진주를 발굴하기 위해 지난해 12월 공개 테스트 등을 거쳐 총 37명을 선발했습니다. 이 가운데 국방의 의무를 지기 위해 낮에는 사회복무요원 등으로 일하고 퇴근 후에는 훈련장을 찾는 선수들도 11명이나 됩니다. 이들 중 절반 이상이 팀의 주축으로 뛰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팀 훈련이나 연습 경기 일정을 조율하는 일도 만만치 않습니다. 김정재 감독은 일과를 마치고 밤늦게까지 훈련하는 선수들에게 특별히 당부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영양보충입니다. FC 남동의 시즌 초반 돌풍이 계속될지 홈팬들의 관심이 높습니다. 오는 27일 포천종합운동장에서 있을 포천과의 설욕전을 준비하고 있는 FC 남동의 김정재 감독과 선수들은 오늘도 축구 화끈을 질끈 동여맵니다.